반갑습니다. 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노래하는 철학자 찬원 씨의 광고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우리 찬원 씨 광고 되게 많은데, 어, 제가 찬원 씨 나온 광고 중에 제가 한 건 주로 먹는 거예요. 먹는 건 제가 꼭 잊지 않고 찾아 먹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딴 건 직접 안 써봐서 잘 모르겠고요. 오늘 우리 찬원 씨가 한 것 중에 먹거리 위주로 한번 광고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이찬원 씨 막걸리입니다. 황칠 막걸리는 황칠 액상 십이 점 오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국내 순창 쌀만 사용하고 벌꿀을 첨가하여 정통 기법으로 빚은 막걸리입니다. 황칠, 좀 이름이 특이하죠? 황칠나무의 수액은 가구의 칠용으로도 쓰이고요. 그 뿌리와 가지를 약으로 쓴다고 하네요. 그 효능으로 인해서 나무에서 나는 삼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황칠은 비타민씨, 탄닌, 칼슘이 풍부하고 인삼과 산삼에 있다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다고 하지요. 찬원 씨의 이미지에 맞게 착한 막걸리, 내 몸에 건강한 막걸리의 컨셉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말에는 황칠 막걸리를 생산하는 새 순천 양주 영농조합 측에서 이찬원 씨와 이찬원 씨 팬들의 힘을 합쳐 착한 김치 나눔 프로젝트로 착한 김치 기부 행사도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황칠 막걸리 제가 먹어봤는데요. 맛있습니다.
나라님께 진상하던 불로초 황칠이 들어.
찬원 씨 말고도 사실 막걸리 광고를 하신 연예인들이 좀 많죠. 그래서 뭐 영탁 씨도 있는 것 같고요. 영탁 씨가 예천 양주와 손잡고 했던 영탁 막걸리라는 것도 있었고요. 백종원 씨도 사실은 했었죠. 그래서 백종원 막걸리라고 해서 백걸리라는 것도 있었고요. 소주 한 잔으로 유명했던 임창정 씨가 좋은 술 세종과 손잡고 만든 임창정 꿀 미숫가루 막걸리도 있었는데요. 요건 약간 미숫가루 맛이 나요. 그리고 진성 씨가 모델이었던 이막, 이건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시중에 풀리고 있지요. 그리고 제일 재미있는 건 포천 명가가 내놓은 막걸리였는데요. 테스형 막걸리. 나훈아 씨의 유행곡 테스형을 모티브로 만든 제품인데요. 나중에 한번 보실 수 있으면 한번 보세요. 소크라테스의 죽음이란 작품에 소크라테스의 모습을 사용했는데요. 그 작품에 소크라테스가 들고 있는 잔은 독배입니다. 그럼 그 독배를 들고 있는 잔의 막걸리를? 아, 이건 혹시라는 농담입니다. 뭐 죽을 만큼 맛있다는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우리 찬원 씨 첫 디지털 싱글 편의점을 발매하고 이 노래로 각종 음원 차트를 휩쓸고 음악방송 일 위를 차지했었는데요. 뭐 그리고 GS 이십오 공식 모델로 발탁이 되었었지요.
지에스 이십오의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실시간 광고 촬영 현장 공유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게 있었는데요. 누군가가 말하고 웃는 걸 봐도 없던 입꼬리가 생길 수 있다는 걸 찬토를 통해 깨달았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이 공개되었었지요. 청셔츠를 입고 앞치마를 두른 찬원 씨가 주방에서 환한 미소를 지으며 촬영에 임하고 있었습니다. 찬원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요. 여러분, 제가 정말 영광스럽게도 편의점의 공식 모델이 되었습니다. 편의점과 함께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라는 글을 공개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에스 이십오 측은 찬원 씨의 광고 촬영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었는데요. 지에스 이십오는 오피셜 계정과 공식 유튜브 계정에 공개한 울찬토 귀엽고 멋있는 거 지에스 이십오만 볼 수 없어 뿐입니다. 의 영상이었지요. 광고 촬영 현장에 도착한 우리 찬원 씨, 훈훈한 비주얼과 부드러운 미소로 분위기를 이끌었고 때로는 깜찍하게, 때로는 귀엽게 다양한 표정을 지으며 촬영에 임해 보는 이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찬원 씨 사실 광고 중에 제가 또 먹는 것만 해서 좀 그렇긴 한데요. 치킨 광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치킨 더 홈 광고했었는데요. 치킨 더 홈은 사실은 이천칠 년에 프랜차이즈를 시작해서 이천십이 년 국내 최초의 뭐 항상제 치킨을 개발하고 소비자에게 맛있는 치킨을 제공하고 있는 그런 곳이긴 합니다. 좀 단점은 가맹점이 좀 적어요. 그래서 쉽게 찾아볼 수가 좀 없다는 단점이 있는데, 뭐 저도 사실은 찬원 씨 덕에 알게 된 그런 치킨입니다. 거기에 이찬원 세트라는 게 있지요. 근데 특이하게도 닭다리가 네 개입니다. 다리를 좋아하는 저에게는 딱이죠. 그래서 치킨 더 홈 후라이드는 후라이드 치킨 본연의 맛을 아주 잘 살렸다는 그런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 먹는 얘기인데요. 또 제가 기억나는 광고 미스터 피자입니다. 그래서 미스터 피자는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서, 물론 이천이십 년이에요. 역대 피자 중 가장 사랑받았던 레전드 메뉴 삼 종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미스터 트리오라는 신상품을 출시했었지요. 광고 모델로 장민호 씨, 영탁 씨, 우리 찬원 씨를 광고 모델로 선정했는데요. 장민호, 영탁, 이찬원 씨는 남성 트리오 그룹 민영또 트리오로 변신해서 신명나는 씨엠송을 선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는 사실 찬원 씨는 미스터 피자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미스터 피자 삼십 주년 이찬원 인터뷰라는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었는데요. 찬원 씨는 영상에서 저는 포테이토 골드 피자를 제일 좋아한다. 어렸을 때부터 포테이토 피자는 무조건 미스터 피자에서 먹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 맛있게 먹는 꿀팁으로 피자를 반 정도 먹었을 때 갈릭 디핑 소스를 쭉 찍어 먹으면 정말 그 맛은 예술이라고 했는데요. 역시 음식에는 아우, 일가견이 있는 것 같으세요. 미스터 피자는 광고 모델인 민영또 트리오의 사인 브로마이드를 증정하기도 했었지요. 그리고 신메뉴 햄버거, 새우 행복 드림 세트, 구매 고객에게 추첨을 통해 백 명에게 한정판 탁상용 화보집을 선물하기도 했었습니다. 저도 이것 하려고 <laughs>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올해는 정말 우리 찬원 씨가 더 많은 광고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기를 바랍니다.